Good afternoon.
안녕하세요. Trader King입니다. 오늘은 현재 비트코인의 영향력을 가장 많이 주고 있는 마운트곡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운트곡스는 한때 세계 최대의 비트코인 거래소였습니다. 2010년에 설립되어 2014년까지 운영되었는데요. 그 당시 비트코인 거래의 약 70%를 처리할 정도로 큰 거래소였습니다. 그러나 2014년 약 85만 비트코인이 해킹당하면서 파산하게 되었죠. 이는 당시 비트코인 전체 유통량의 약 7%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이었습니다. 이 해킹 사건은 가상자산 시장에 큰 충격을 주었고 많은 투자자들이 큰 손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운트곡스의 파산은 가상자산의 보안 문제와 거래소 신뢰성에 대한 큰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이후로 많은 거래소들이 보안 강화에 힘쓰게 되었죠. 현재 해킹당한 일부 비트코인을 회수하는 데 성공했고 2024년 7월 초부터 마운트곡스는 비트코인 캐시 상환을 시작한다 발표했습니다. 상환될 비트코인은 약 14만 비트코인, 현재 가치로 약 12조 원에 달합니다. 이렇게 많은 비트코인이 시장에 풀리면 당연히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7월 둘째 주 비트코인 가격은 5만 달러 중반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예고된 악재였지만 지속적으로 물량이 출회되면서 가격 반등이 쉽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가격 변동은 마운트곡스의 영향뿐만 아니라 미국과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매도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정부는 지난달 법원으로부터 비트코인 매도 허가를 받아 4천 비트코인을 매도했고 독일 정부도 주요 거래소로 비트코인을 이체하며 매도 물량을 출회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앞으로 비트코인이 단기 바닥을 찍고 이제 상승 추세로 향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과 비트코인 현물 ETF 자금 유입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비트코인이 단기 바닥을 찍고 이제 상승 추세로 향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이 6만 달러를 지지선으로 안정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6만 2천 달러를 돌파했음에도 불구하고 6만 달러의 저항선을 지지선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또한 비트코인이 6만 5천 달러 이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주요 50일 및 100일 단순 이동 평균선을 회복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마운트곡스의 비트코인 상환은 단기적으로는 시장에 부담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요인들이 더 많습니다. 특히 장기 보유자들의 수요 증가와 현물 ETF 자금 유입이 하방 압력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를 통해 올바른 투자를 원하신다면 아래 링크로 문의하거나 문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